안녕하세요. 이다육입니다. 오늘은 어제 걸이대에서 노숙한 애들 어떤지 보면서 또 추위에 약한 애들은 어떤 애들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들 도로 내놨다가 이틀 후에 한파 올 때 그때는 아주 들여놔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해가 반짝 났네요. 그런데 일기예보상에 따르면 오늘 오후부터 비가 와서 내일 오전에도 비가 온다고 해요. 우선 어, 걸이대 하우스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디 걸렸지? 하우스를, 걸이대 하우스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신문지를 여러 겹, 네 겹을 덮어줬어요. 네 겹을 덮고, 아, 이렇게 차광막으로 썼던 스카프를 또 접어서 이렇게 덮어주었답니다. 네, 여기 있는 애들 중에는 냉해 입은 애는 없네요. 그러면 또 저쪽 걸이대를 가보겠습니다. 얘는 깍지 때문에 깍지 죽으라고 얼어 죽으라고 일부러 아무것도 덮어주지도 않고 그냥 하우스 안에 넣어놨거든요. 깍지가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현재는 깍지가 보이진 않네요. 네, 이쪽 걸이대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쪽에는 뽁뽁이하고 신문을 여기도 여러 겹을 덮어줬어요. 네 겹. 네, 네 겹씩 덮어줬거든요. 아이고, 화분이 이거 넘어졌네.
트럼펫 핑키 괜찮고요. 얘가 뭐더라? 음, 얘가 루비 틴트네요. 루비 틴트가 이렇게 굵었나? 그 다음에 레몬베리. 레몬베리도 추위에 약한 아이 중에 속하더라고요. 그리고 홍옥도 괜찮고요. 얘도 괜찮고 트윈베리도 괜찮고요. 베이비 핑거도 괜찮네요. 네, 여기 내놓은 애들 다 괜찮긴 한데요. 음, 네. 아, 저쪽에 우주목이 있네요. 우주목이 추위에 약하다는데 얘 어제 덮어줬는데도 어, 서리가, 서리가 앉았어요. 녹아봐야지 피해를 입었는지 안 입었는지 알겠네요. 영하 사 도밖에 안 내려갔는데 그 우주목은 다르네요. 다른 애들하고. 그리고 덮어주었었는데도 서리가 생겼어요. 비가 그치고 나면 한파가 온다고 하네요. 백봉도 추위에 약하다고 하네요. 수연도 추위에 약하고요. 레몬베리도 추위에 약하다고 하는데 뭐 오늘과 내일은 또 영상이고 한파 오면 미리 들여놓을 것이기 때문에 그냥 키높이 맞춰서 걸이대에 내놓았습니다. 화제도 추위에 약하다네요. 로라도 추위에 약하다고 하네요. 이렇게 애프터글로우처럼 잎장이 얇은 애들도 추위에 약하다고 하네요. 당인도 추위에 약하다고 해요. 녹귀란도 추위에 약하답니다. 아악무도 추, 추위에 약하답니다. 들여놨던 애들 다 내놓지는 못했고요. 좀, 음, 얘도 추위에 약하다고 하네요. 이렇게 물이 많은 애, 물이 많아서 잎이 통통한 애들도 추위에 약하다고 해요. 잎장이 얇은 애들도 그렇고요.
까라솔 종류도 추위에 약하다고 하네요. 들여놨던 애들 다 내놓지는 못했고요. 이렇게 좀 물빠짐이 쉬운 애들, 금방금방 물 빠지는 애들, 네, 그런 애들만 좀 내놨어요. 도로 내놓은 애들 좀 보여드립니다. 이쪽은 네, 저기까지. 오른쪽은 네, 여기까지 이렇게만 내놨어요. 어우, 예쁜 애들 다시 한번 잡아보네요. 실루엣도 너무 예뻐서 귀여운 쪼꼬미들 창틀에 놓았고요. 아, 제가 키우는 멀로가 이렇게 층수가 높아졌답니다. 아, 정말 많이 자랐어요. 너무 예쁘죠? 그 옆에 있는 애도 이렇게 층수도 높아지고 얼굴도 이렇게 예쁘답니다. 우주목도 추위에 약하다고 합니다. 산세베리아도 추위에 약하다고 하네요. 저도 이제 베렌, 베란다에 있는 이 화분을 거실로 들여야 될 것 같아요. 소인지금도 추위에 약하답니다. 둥근잎 비치 후리대도 추위에 약하다고 하네요. 염자도 추위에 약하답니다. 희성도 추위에 약하다고 합니다. 흑법사, 청법사 종류 아이들도 추위에 약하다고 하네요. 선버스트, 또 이런 선버스트 철화도 마찬가지로 추위에 약하죠. 핑클루비랍니다. 정말 너무 예쁘죠? 너무너무 예뻐요. 코노도, 코노, 또 축전, 얘도 추위에 약하답니다. 라울도 추위에 약하답니다. 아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아, 정말 너무 예뻐요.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